몽당분필에 와 있어요. 회색 교실을 새로움으로 색칠해 몽당분필에 와줄래요? 그대가 원하는 것을 함께해요.
멈춰있는 교육의 염증을 느낄 때 혼자 아등바등 교실 속 뭔가를 하곤 해. 에듀테크, 메타버스 뭐라도 해야겠고 대영상 시대 유튜브에 나를 좀 남겨야겠어. Everyone wanna be a good editor or a good teacher or a good educator. 미래를 위해 법인을 받고 이제 7기가 오기를 기다려. We are the MDB app. This is 몽당분필. Yeah.